민주당이 지금 주장하는 거는 김건희 씨가 육 개월 코스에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 경영전문 석사를 한 것이 전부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대학원을 나온 것처럼 허위 사실을 적시했다 이거야. 이번에는 서울경영대학원 육 개월 코스가 없다. 가짜뉴스 두 번째요. 서울경영대학원에 육 개월 코스가 없다. 그러니까 서울대학교에는 경영대학원이 없다. 지금 요거 갖고 광광광 짖었어요. 민주당이 주장하기를 김건희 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국민대 겸임교수로 지원할 때 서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에서 경영전문 석사를 했다. 일부에서는 경영전문대학원을 경영대학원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하니까 조금 헷갈리죠. 뭔 얘기야? 대학원을 나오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대학원을 나온 것처럼 가짜 허위 이력을 적시했다는 내용이에요. 자, 김건희 씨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석사라고 허위 학력을 기재했다. 자, 서울대학교는 경영대학원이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 대학원이 존재하지 않는다. 민주당이 대학원이 존재하지 않는데 김건희 씨가 위에 작성한 저것을 보고 경영대학원을 나왔다고 거짓말을 했다. 때문에 민주당이 지금 주장하는 거는 김건희 씨가 육 개월 코스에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 경영전문 석사를 한 것이 전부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대학원을 나온 것처럼 허위 사실을 적시했다 이거야. 자, 해당 자료가 요겁니다. 자, 요렇게 보면 서울 석사학위 수여 증명서예요. 석사학위 수여 증명서. 성명 김건희, 김건희. 요때는 이름을 개명을 한 거지. 김건희 씨. 학과 경영학과 M, 엠알엔에이라고, 엠엠비에이라고 그래요. 엠엠비에이. 요즘 씨 백신 얘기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엠엠비에이요. 자, 대학 경영전문대학원. 요게 무엇이냐? 김건희 씨는 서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정규 석사학위를 취득했다. 서울경영전문대학원이 있다 이거요. 서울대에서 발급한 석사학위 증명서에도 김 씨가 소속된 학과는 경영학과라고 되어 있다. 김 씨는 국민대 교원 임용 지원서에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라고 표기한 이유다. 김 씨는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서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경영학과 경영학과에서 경영전문 석사학위를 받았다. 서울대학교에서 발급한 석사학위 수여 증명서에 나온 내용이다. 대학원 나온 거 맞잖아. 자, 서울대 경영대학원에서는 풀타임 엠엠에이와 이엠엠에이 과정이 있다. 풀타임 엠엠에이는 일 년짜리 석사 과정이고 이엠엠에이는 금요일과 토요일만 집중 교육받는 이 년짜리 정규 석사 과정이다. 이엠엠에이의 E자는 Executive, 경영진을 의미한다. 제가 영어 못 읽어서 늦게 읽은 거 아니에요. 텀을 쉰 게 아니에요. 잘 안 보여서 그래. 노안이 와서 그래.
<laughs> 그리고 김건희 씨는 이 엠비에이 과정을 다녔다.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은 홈페이지에서 세계대학 경영경제 부분에서 한국 일 위, 글로벌 사십팔 위, 포춘 글로벌 오백 대 회사 씨이오 배출 순위 십 위, 이 엠비에이의 위상을 알리고 있다. 뻔히 존재하는데도 씹새끼들 없다라고 구라를 깐 거야. 김 씨는 육 개월 코스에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 다녔다고 민주당이 광광광광 짓고 있는데 이거는 가짜뉴스다. 자, 실제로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봅시다. 해당 기사에서는 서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여기 해당 대학원의 광고 페이지를 쓰셨다서 공개했더라고요. 자, 요거 또 들어가 봐야지 진짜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짠! 자, 서울대학교예요. 서울대학교. 서울대학교 경영대학교. 자, 요쪽에 보면은 교육 여기 뭐 있지? 전문대학원이 있죠. 전문대학원이 있다. 있는데 뻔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민주당 씹새끼들이 가방끈이 짧아서 좆도 모르니까 없다라고 개구라 간 거야. 기조 이 엠엠에이 과정, 과정 소개 프로그램 뻔히 존재하잖아. 자, 기업 연수 석사학위 과정 이 년째 주말에 엠비에이. 자, 브로셔 다운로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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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입학 내역하고 막 다 있지. 야, 뻔히 있는데 서울대학교에 뻔히 존재하는데 없다라고 민주당 새끼들이, 좌파 언론 새끼들이 가짜 뉴스를 졸라게 내보낸 거야. 이 새끼들은 우리 보고 가짜 뉴스라고 그러겠지. 야, 이거 뻔히 존재하는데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이것도 가짜라고 할까? 그 새끼들은 그럴 놈들이라니까. 지급편이면 살인을 저질러도 씨발 무죄고, 지급편이 아니면은 아무리 많은 자료를 제출하고 객관적인 뻔히 이렇게 현실에 존재하는 학교도 없다라고 가짜뉴스를 내보내는 거야. 다 있잖아 뻔히. 여러분도 검색 한번 해보세요. 서울대학교 엠비에이 검색 한번 해보시죠. 지금도 신입생 계속 모집하고 있어. 그러면 이 새끼들 지금 가짜 홈페이지 만들어 놓고 김건희 씨의 허위 이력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서울대학교에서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고 있다. 지금 민주당 주장에 따르자면 그런 얘기잖아. 안 그래요? 서울대학교 주간의 엠비에이 신입생 모집 안내. 이게 사기란 얘기야. 그 새끼들 말이 사실이라면. 안 그래요? 서울대학교 엠비에이, 서울대학교 사기꾼 새끼들이네. 뻔히 존재하는 걸 없다라고 개구락간 거야. 그리고 김건희 씨가 허위 학력을 기재 취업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취업 비리를 저질렀다라고 개구락간 거야. 그래서 하도 온 언론이 떠들고 온 국민이 그렇게 생각을 하며 국힘당 내부에서도 도와주지 않으니까 윤석열이 사과를 한 거잖아. 진짠데. 진짜 김건희 씨는 사실을 바탕으로 이력을 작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글자를 몇 개 틀렸다든지 혹은 헷갈렸다든지 연도를 정확하게 기재하지 않았다든지 이것을 가지고 잘못 기재한 건 사실이니까 일단 국민의 기준에 부합하지 못해서 죄송하다라고 사과해버린 거야. 혼자서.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